남유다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오십오 년 오랫동안 왕으로 통치했던 사람인데요. 놀랍게도 그가 불과 열두 살 때에 왕위에 올랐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실이 뭐냐면요, 므낫세가 바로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남유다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신실한 왕 중에 한 명이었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생명을 십오 년이나 더 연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연장된 생명 가운데 태어난 아들이 바로 므낫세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은요, 안타깝게도 아버지의 신앙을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남유다 왕들 중에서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를 받게 되었는데요. 말씀을 보면은 그 이유가 분명하게 나옵니다. 므낫세는 아버지 히스기야가 무너뜨렸던 산당을 다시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악명 높았던 아합 왕처럼요, 바알의 제단을 세웠고 아세라 목상, 일월 성신을 섬기는 우상의 제단들까지 만들었는데, 그 제단들을요, 성전 마당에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제단이 있는 그런 곳에 같이 세웠다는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또 있는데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했다라고 했습니다. 이 불 가운데 아들을 이렇게 지나가게 하는 것은요, 몰렉 신에게 드릴 제사를 바칠 때 쓰는 방법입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이 므낫세가 한 모든 악행으로 인해서 백성들까지 꾀임을 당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았던 민족이 하나님을 예배하던 백성이요, 우상숭배에 빠졌을 뿐만 아니라 그 죄악의 정도가 주변 이방 민족들보다 더 심했다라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국 당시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남유다를 이제 심판하겠다라는 겁니다. 남유다를 북이스라엘처럼 심판할 것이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던 것처럼 남유다도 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요, 야, 정말 히스기야 같은 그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충실하게 섬겼다고 했던 그러한 사람도 이렇게 그 다음 세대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구나. 즉 믿음의 가문, 신실한 부모 아래에 태어났다고 해서 그 자녀가 저절로 믿음 위에 선다는 보장이 없다는 겁니다.
믿음이 전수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믿음이 훈련되어져야 되고요. 그래서 믿음이 계속해서 꽃을 피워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므낫세는 단지 우상을 숭배했을 뿐만 아니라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렸다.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을, 안 믿는 것뿐만 아니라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다. 이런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무죄한 자의 피를 많이 흘렸다라는 말이요, 당시에 정치적으로 반대하고 아니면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했던 선지자들을 핍박했다라는 것으로 알 수 있고, 유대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가 이때 톱에 켜서 죽임을 당했, 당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므낫세는요, 그동안 많은 왕들이 보여줬던 것을 완전히 한데 묶어놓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러한 죄악을 다 저질렀습니다. 우상 숭배, 뭐 인신 제사, 성전을 훼손하고 무고한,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고 민족 전체가 막 타락하게 되는 이 결과 속에 이 므낫세의 아들인 아몬도 비록 짧게 통치했지만 똑같이 아버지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이 아몬 왕도요, 이 년밖에 다스리지 못했는데 그 짧은 시간 속에서 백성들이 이 아몬을 못 견디고 암살을 하게 되고, 또 결국 아몬은 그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할 뿐만 아니라 그 신하들 또한 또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무너지면요, 가정도 무너지고 나라와 사회도 이렇게 무너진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열왕기뿐만 아니라요, 역대기에도 남유다 왕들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은 이 므낫세는요, 포로로 끌려간 그 이후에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래서 응답받았다. 하나님은 이 므낫세의 기도도 들어주셨다. 이 역대기는 기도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 끌려와서 우리가 열심히 이 나라를 재건해야 된다라는 맥락 속에서 유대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소망을 갖게 하고 긍정적인 것들을 부각시키는 거죠. 그런데 이 열왕기의 저자 예레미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예레미야의 저자, 이 열왕기의 저자는 그 회개에 집중하기보다 므낫세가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 그, 그 결과가 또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므낫세가 남긴 그 영향력은요, 너무나도 깊고 광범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의 심판을 확정시킬 수밖에 없었다. 이 므낫세 시대, 므낫세 시대 때. 이후에 우리가 요시야 왕이 나오기도 하지만 이 므낫세 시대에 저질렀던 그 죄악 때문에 하나님은 이 남유다를 심판하셔야 됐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히스기야 같은 그러한 선한 왕의 아들이 어떻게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서 이런 악한 일이, 악한 왕이 나온 것일까? 믿음 좋은 부모 밑에서 어떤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모든, 우리의 모든 질문을 다 풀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우리가 분명한 것은요, 아무리 이전 세대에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순종이 있었을지라도 우상 숭배와 같은 이런 죄악들, 이것은 다시 다음 세대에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세대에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게 일어났을지라도 영적 전쟁은 그 틈을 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대마다 영적 전쟁은요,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한 세대에 겪었던 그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다음 세대에 자동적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온전히 전수되지 않으면요, 잊혀지게 돼 있습니다. 훈련되지 않으면요, 사라지게 되고요. 그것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히스기야가 허물었던 산당이 바로 다음 때에 다시 세워지지 않습니까? 이것은요, 오늘날 우리의 세대 속에서 우리의 마음에 허물었던 그런 우상들이 다음 세대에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때 철저하게 없었던, 없앴던 그 탐욕의 제단들, 성공의 우상들, 쾌락의 습관들이 다음 세대까지 뭐 갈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막 솟아오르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우상들. 그래서 하, 가정의 그러한 문화와 교회의 전통과 영적 부흥의 그런 사회 속에 흘러갔던 그 영향력들은요, 한 세대 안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믿음의 전쟁은 한 세대만의 전투가 아니라 세대에 걸쳐가면서 이어져야 할 영적 전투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습관 안에 다시 세워져 가고 있는 산당, 우상의 제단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우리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면서 더 좋아하고 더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세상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그것에 영향을 받으면서 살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것을 우리 안에서 싹부터 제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꿈틀거릴 때 꿈틀거릴 때 뽑아보시길, 뽑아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좋은 믿음의 본, 신앙의 유산이 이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아니, 그것보다요 더 우리의 신앙을 뛰어넘는 그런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그렇게 믿음의 용사로서 하나님을 겸손하게 섬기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여러분 믿음의 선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선포라서 겨우 하나님 예배당에 나오게 해주세요, 예배 구원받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나의 믿음을 뛰어넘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암울했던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시기까지 그렇게 죄악으로 가득 찼던 므낫세 시대에 하나님, 그 땅의 백성들은 소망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갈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러 왔던 성전에서 우상숭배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가 그런 시대가 똑같이 반복되고 있진 않은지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 죄악을 배우고 교회 안에서가 세상과 다를 바 없는 것들을 보게 된다면 그것이 므낫세 시대와 다를 바 없음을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우상, 또 다른 우상 숭배가 자리 잡지 못하도록 깨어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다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모든 그 더럽고 추악한 죄악들, 또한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따르는 그런 우상 숭배들이 끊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모시고 살게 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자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온전해지고 견고해지게 해주시고 나태해지지 않게 해주시며, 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믿음을 보고 배우고 깨닫는 것이 주님 우리의 신앙의 전성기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의 본을 따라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다음 세대들도 견고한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우리보다 하나님을 더 아름답게 섬기는 믿음의 세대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